내년 2월 실시되는 제20대 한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재외선거 참여 독려를 위해 방미한 국민의힘 재외동포위원회 김석기 위원장과 태영호 의원이 LA에서 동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동포청 설치, 선천적 복수국적 제도 개선, 재외국민 선거 참여 확대 대책 마련 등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표심으로 보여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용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재외동포위원회 대표단 김석기 위원장과 태영호 의원이 LA 한인타운을 방문해 내년 2022년 3월 9일에 치러지는 제20대 대선을 향한 재외국민의 적극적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13일 로스앤젤레스 옥스포드 팔레스 호텔에서 열린 동포간담회에 참석한 김석기 위원장은 한인들의 목소리가 한국 정부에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높은 투표율을 보여줘야 한다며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바로 그런 문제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투표권을 행사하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힘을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투표권 행사를 지금 안 하잖아요. 너무 투표권을 행사하기 환경이 어렵습니다. 그 점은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만 반드시 그것은 공직선거법을 개정해서 문제를 해결해 드려야 됩니다. 제가 이미 법안을 내놨고 앞으로도 앞장설 겁니다.
현 재외동포 선거 시스템에 따르면 LA 총영사관 관할구역 면적은 대한민국의 10배인데 투표소는 고작 3곳밖에 마련되지 못하는 것이 현실이라며 먼 거리에 거주하는 한인 동포들은 우편 투표를 하지 않는 한 한 표 행사가 사실상 불가능한 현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5월에는 현지 실정이 반영되지 않은 현 선거 투표 시스템을 바꾸기 위해 공직선거법 개정안과 우편 투표 도입도 검토해야 한다는 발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석기 위원장과 태영호 의원은 14일 우리 방송 라디오 1230과 본 방송국 CBS를 방문해 김홍수 회장과 한경 대표와의 면담에서 선거 참여를 위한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며 선천적 복수국적 제도와 재외동포청 설치 등 현안들의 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가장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 적극적으로 유권자 등록에 참여하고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을 미디어들이 홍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총영사관 관할 지역의 재외선거 등록 유권자는 4,837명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미주 지역 전체에서 두 번째로 가장 낮은 등록률입니다. 20대 대한민국 대통령 재외선거 참여를 위한 유권자 등록은 내년 1월 8일 마감되며 투표는 내년 2월 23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됩니다. CBS 뉴스 정용주입니다.